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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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는데 한 시간 걸리겠어.
아, 뭐지 이거
해탈하신 분. 염색약 냄새. 염색약 냄새.
염색약 냄새?
진짜 쬐끄맣군.
그러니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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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땅콩샷.
와.
와, 뭐야, 완전 잘 나온다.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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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 피자를 픽업을 했고요. 야, 이거 너무 신기해. 진짜 바로 있어? 진짜 바로 있어? 아, 개웃기다 진짜. 아, 그래서 이거 해줬구나.
개웃기네.
아, 뭐야, 근데 진짜 피크닉 같아. 빵 사왔고요. 빵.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어, 네, 제일 중요한 와인. 그리고 메론빵. 아, 메론빵 진짜 맛있겠다. 오, 냄새 좋은데?
냄새가?
이게 너무 대놓고 설명해. 근데 우리 여기 완전 전세 낸 것 같아, 여기.
페이퍼백처럼
짠 하고 시작할까요? 됐을 듯. 짠.
별로 안 써.
어, 맛있어. 아니, 내가, 내가 화이트가 맛있다 했잖아.
너무 맛있다.
완전 바삭바삭하잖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네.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이건 화이트 피자. 음, 맛있다. 야, 이 탄수화물 얼마 만에 먹는 탄수화물이야, 이거.
와, 진짜 맛있다.
그리고 약간 진짜 바삭하고 막 얇아서 과자 같아. 한 잔 더 할까?
너는
와인 샷 글라스 먹는 거 좀 신박하다. 은근 더 먹는 것 같아. 샷 글라스만이.
야, 세다 이거 근데.
뭔가 샷 글라스만이 뭔가 끈? 다 먹는 맛이잖아. 한번 먹어봐.
그냥 잡아서
아니야.
왜, 왜?
칼을 들고 있는 칼을 쓰지. 아, 뭐 다운받았어? 뭐 다운받았어?
아, 주온도 다운받았고 플랫폼 다운받았고 뜨거운 배신 다운받았는데 뭐야 이거?
아, 좋은.
기억도 안 나.
야, 여기 사람 없으니까 야한 영화 봐도 되겠다. 블루투스 스피커로 틀어놓고 올까? <laughs> 하악 하악 거리는 거.
야, 하나 찍을까?
아, 미친놈아.
네, 편집해라 이거.
우리 엄마 아빠 기절하는 소리 한다.
야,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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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이거 이거 살려야 돼. 삐소리 해줘, 삐소리.
나, 나 면목이 없어.
음,
이거 왜 저러고 있냐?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니까.
화이트 피자 어땠어?
완전 맛있어. 나 화이팅 있어.
맛있지? 근데 이것도 맛있는 것 같아, 그냥
당연하지.
그니까. 나 그림.
나랑 나랑 먹어.
그럼. <laughs> 우리 내일 할, 내일 코스프레잖아, 생각해보니.
그러니까.
아, 화분 잘 됐네, 진짜로, 화분. 근데 안 취한다? 너 취해?
나 약간 지난주에 먹었을 때도 나는 엄청 뺐어.
<laughs> 아팠다고 얘기했지?
개소리 하지 말래.
<laughs> 평소에 안 아픈데 아프다고 하고 뺀 전적이 있으면 안 먹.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평소에 그 빼는 게 있으면
너는 평소에 빼잖아. 난 술 안 빼.
제발 좀 빼.
빼는 게 뭐야. 더 먹자고 하지나 말아야 돼.
몇 번 척추다, 몇 번 갈비뼈다 이러는 거야.
몇 번 정신? 몇 번 갈비뼈? 알지? 자기야, 이거 뭐야?
나 갈비뼈는 안 배워.
뭔 뼈 매워?
척추랑 여기 여기 배워. 뼈랑 근육이랑 신경.
그럼 이 근육 뭐야?
여기 에스씨엠.
여기 뼈는?
여기가 trapezius.
어... 그러면 그러면 광대, 광대 뭐야?
복습하는 거야 나. 보이는 거지. 신경.
광대? 광대.
여기 zygomatic, 여기가 아치 이렇게.
나 이거 말해. 알지.
이게 동그랗게 근육 이거 만든 거.
어.
이게 orbicularis 막 oculi 막 이러고. 나 이런 거 다 잘라주면 안 돼? 나 너무 부끄러워 이런 거. 디저트 먹자.
그래.
뜯어먹자 조금씩.
피자는? 그거 먹을 거야? 어, 근데 저기 회전목마 재밌겠다. 은근 빠른데.
롯데월드 가고 싶어.
그러니까. 아, 원래 지금 딱 롯데월드 갈 시즌인데. 할로윈 때.
맞아 맞아. 이거 그거 빌려서 한번 갔었거든.
아. 응, 너 진짜 똑같다.
나?
응. 머리만 달라.
내가 사 년 전이네 벌써.
그래서 애기잖아.
열아홉 살 때.
아, 야, 너 고등학교 때지, 심지어. <laughs>
왜 왜?
나 사 년 전에 어른의 삶을 살고 있었지.
친구 아이가. 어, 친구 아이가.
<laughs> 진짜 완전 완전 잘 먹었어. 이거 좀 치우고 누워서 우리 그거 보자. 보면서 먹자.
그래 그래. 어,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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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너 맨달인 줄 알았어.
어? 저기요.
끝이야?
진짜 개노잼이다.
진짜 끝이야?
개노잼. 이어지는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완전 조명이 빡.
하나, 둘, 셋, 짠.
짠, 짠. 어, 무거워.
뭐야? 약간 홍조가 올라왔는데.
에이에스엠알. <laughs> 약간, 약간 무슨 꼴초 목소리였어 방금.
앵그리.
왜 이렇게 잘 돌아가? 머리 왜 이렇게 잘 돌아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막년에 머리 좀 돌렸다고. 미용실 냄새 좋아해.
아 진짜?
파마약 냄새랑 나 염색약 냄새. 어, 계속 찍고 있어. 삼십 분이야 영상이.
헐! 헐! 그만 찍어! Good morning.
뭐야?
가발 쓰니까 찍을 거지롱. 하. 저 이번에 할로윈 때 레옹과 마틸다를 하거든요. 그래서 가발이랑 제가 또 이베이에서 이 주를 걸려서 받은 마틸다 목걸이. 아 이거 진짜 너무 뿌듯해 이거는.
마틸다 목걸이?
응. <laughs> 야, 약간 도둑 같은데?
레옹 맞아 이거?
왜 이렇게 도둑 같지? 레옹 누워서 안 자는데요? 아 초코 너무 예뻐. 아 초코 너무 예쁘잖아. 와우. 대만의 이 가발, 가발을 샀어요. 단발. 그걸 써볼까 합니다. 그걸 하는 걸 깜빡했네. 머리를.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잘한다. 야무지게 따시네.
아, 머리 딴 거 어때?
이것도 코스튬 같은데 약간 뭔가?
약간 그거 같다. 웬즈데이. 그치?
그렇네.
까매가지고. 어, 지금 막 다 까마니까.
그렇네. 약간 근데 너 메이드 복장 같아 지금 약간.
흑발로 염색을 육 년 만에.
육 년 만에.
음. 아니, 그러니까 흑발 염색 자체는 처음이야, 태어나서.
아 그니까.
이제 이렇게 올리는 거지.
아, 뭐 천재인데?
그러면 이 면적이 적잖아.
그니까. 도와줄까?
응. 갑자기 개그 코너 됐어.
그거 같은데 오랑캐 같은데 오랑캐.
오랑캐? 그리고 앞머리를 조금.
다른 사람 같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써볼게요. 야, 이거 진짜 무슨 앞머리만 몇 가닥 있는. 딱 맞게 하려면.
아 사이즈 좀 자를까?
<laughs>
아 이십칠 도야?
그래, 오늘 여름이야.
와. 아 근데 완전 자연스럽다 오늘.
그래.
제대로 닦고 하니까 훨씬 자연스럽다.
음.
아유 뭐지 이거 진짜.
<laughs>
<laughs> 아 완전 자연스럽다. 예쁘다.
어, 된 듯 그럼. 삐죽삐죽한 것들만 조금 잘라주면. 오, 나 머리 잘 다듬는다. 완전 깔끔해졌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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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개웃기게 생겼는데.
나홀로 집에로 컨셉 변경해. 깔끔 깔끔.
아.
꼈을 때는 어쨌든 끝.
야!
아, 근데 진짜 쥐 같아. 너무 쥐인데? 꼬리 봐.
찌찌찌. 얼굴 보여줘, 얼굴.
아, 너무 귀엽다.
아우, 귀, 근데 쥐가 너무, 꼬리 너무 징그러워. 아, 뚱뚱하고 너무 커.
파슴. 와, 너무 귀엽다, 근데.
어디 갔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근데 꼬리 진짜 길어.
어, 너무 커.
약간 누가 키우다가 버리고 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한 마리만 있으면.
쟤네를 키워?
와, 쟤 너무 귀엽다.
야, 으아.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아, 나오나? 와, 사람 진짜 많아.
그러니까.
와. 이야, 이거 사람 실화냐. 탕탕탕, 흐르, 흐르, 흐르. <laughs> 앞머리가, 앞머리가. 나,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 이야, 야야야야. 우와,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역시 카메라가. 색깔이 너무 예쁘다. 아, 탕후루! 너무 좋.
먹어볼래?
궁중 떡볶이 맛. 근데 엄청 매울 수도 있다, 도현아?
개, 개 뜨거울, 개 뜨거울 것 같아.
응.
엄청 매울걸?
조심해.
더 밤이면?
안 매운데?
안 매워? 아, 뭐야. 뭐야, 역시 일본인들한테 매운 거는.
너한테 하나도 안 매울 것 같아. 더 밤이라는 소스가 원래 있는 거야?
어.
아, 진짜?
아, 진짜?
응.
<clears throat> 내가 진짜 유로랑 먹으면서 매운 거 먹는 게 늘어가지고
음.
어,
불닭 소스가 진짜 하나도 안 매운 거야.
음.
원래 그거 매워했는데
맞아. 원래 매운 거는 먹을수록 는다 그러긴 했는데.
진짜 늘더라. 이렇게 눈에 띄게 늘 줄은 몰랐어.
근데 안 느는 사람도 있어.
아, 그래?
나같이.
어?
얘처럼.
아, 실패했대요.
아,
No, no!
야, 삼각김밥 짬바가 몇 년인데 그걸 실패해.
잠깐만. 다시 끼워봐, 다시 끼워봐.
얘가 잘 안 돼.
아유, 나도 삼각김밥 잘 실패해. <laughs>
맛있고.
<laughs> 춤을 추네 막.
음. 먹어봐.
응.
탕으로 먹자. 탕으로 탕. 오, 딱딱해.
씹어봐야죠.
나 하나 먹어볼게.
나 탕후루 만들었었거든.
그니까 근데 실패했다며.
응.
끈적끈적해가지고. 어, 부서진다.
어. 아, 아니, 누가 딸기를 <laughs> 아, 베어 먹어.
음.
딱딱해?
음. 먹어, 먹어, 먹어.
세 알에 얼마? 육 달러?
육 불.
음.
십이 불이었어. 나 충격적이다 진짜.
음.
달아서?
음.
아, 뭐지 이거 진짜.
이 치과 의사들 돈 잔고 쌓이는 소리.
이걸로, 이걸로 치과에서도 돈 진짜 많이 번다, 지금.
음.
너무 맛있는데?
이에 제일 안 좋은 음식.
그러면 지금 몇 시야?
네.
어?
<laughs>
야, 이거 너무 별로잖아. <laughs> 진짜 진짜 윌리 원카 같은데?
너무 별로야? 그지, 윌리 원카 같지?
사이가 넓어.
그지, 그지.
어, 그래서 너무 웃겨.
사이가 넓더라고, 이게.
너무, 아, 역시!
네, 잘 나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역시 최고, 최고. <laughs> 우리의 <laughs> 머리가 점점, 아, 화분 이제 두고 다녀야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
아, 그지?
응, 화분을. 아.
오, 오, 진정해, 진정해.
눈이 너무 풀리긴 했다. 집 가자, 집.
와, 저 앞에 저 누나 뭐야?
스파이더맨 있어.
야, 저 앞에 저 누나 봐봐.
오.
아이씨, 미쳤네.
저런 스타일 원해? 원하냐고.
아, 원하진 않는데 미쳤네.
원하냐고. 원하냐고.
아니, 아니, 아니.
원한다, 원한다고 말해.